안녕하십니까. 여러분의 아재 데니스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훨씬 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세 가지 기본 기능을 함께 배워보겠습니다. 첫째, 앱 전환하는 방법. 둘째, 복사와 붙여넣기. 셋째, 문서의 이미지를 저장하고 첨부하는 방법까지 차근차근 따라오시면 누구나 쉽게 익힐 수 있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시니어분들을 위해서 AI 영상을 꾸준히 만드는 저에게 힘이 되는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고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우리가 일상 보는 핸드폰 초기 화면입니다. 화면 아래를 보시면 세 가지 버튼이 있습니다. 왼쪽은 앱 전환 버튼, 가운데는 홈 버튼, 오른쪽은 뒤로 가기 버튼입니다. 카톡을 선택을 하고 대화 상대자를 선택을 해서 대화를 시작을 합니다. 대화를 끝나고 난 후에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앱을 완전히 종료를 시키고 홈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다시 네이버 앱을 선택을 해서 원하는 컨텐츠를 선정을 하고 확인하는 기사까지 가서 기사를 확인을 합니다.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을 사용해서 네이버 앱을 종료를 시키고 홈 화면으로 돌아옵니다. 삼성 노트 앱을 선정을 해서 새로운 창을 하나 만들어 작업을 할 준비를 합니다. 다시 뒤로 가기 버튼을 눌러서 앱을 완전히 종료를 해야 홈 화면으로 돌아갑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은 저희 집사람이 앱 전환을 하는 방법을 보셨습니다. 조금 복잡하죠? 사용하는 앱을 종료하고 다른 앱을 찾아가는 과정을 거칩니다. 이제는 편하게 원하는 앱으로 이동하세요. 카카오톡을 선정을 해서 대화의 상대방을 선택을 하고 대화를 시작하는 단계에 있다가 왼쪽 아래 짝대기 3개의 버튼을 누르게 되면 최근 사용하는 앱들이 나열이 됩니다. 옆으로 넘기면서 원하는 앱을 선택하여 이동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 앱을 눌러서 선택을 하면 카톡을 종료하지 않고도 네이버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네이버를 종료를 하지 않고 다시 카톡으로 돌아가려고 하면 앱 전환 버튼을 다시 누르면 이렇게 여러가지 사용했던 창이 다시 나오는 화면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여기서 카톡을 다시 선택을 해서 아까 대화했던 내용을 마저 작업을 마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어떤 앱이든지 사용하는 도중에 다른 앱을 사용하기 위해서는 앱 전환 버튼을 사용하면 쉽게 다른 앱으로 전환을 할 수가 있습니다. 홈 버튼으로 홈 화면으로 돌아가겠습니다. 핸드폰에서 사용하는 모든 앱들은 이렇게 화면을 전환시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카카오톡이나 네이버 다른 앱들을 선택을 했다가 대화하는 창에 있다가 홈 버튼을 누르게 되면 홈 화면으로 언제든지 돌아가게 됩니다. 이것이 홈 버튼의 사용 용도입니다. 오른쪽에 있는 뒤로 가기는 어느 앱에 있든 들어가다 다시 바로 전 단계로 돌아가기 위해서 사용되는 버튼이 되겠습니다. 핸드폰에 사용하는 모든 앱에서 이용 방법은 동일합니다. 카톡에서 복사와 붙여넣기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복사하고 싶은 글을 찾아서 꾹 누르면 복사와 선택 복사가 포함된 팝업 메뉴가 나옵니다. 여기서 우리는 복사와 선택 복사만을 사용할 겁니다. 전체 문장을 복사하기를 원하는 경우에는 복사를 누르면 선택한 글 전체가 복사됩니다. 전체가 아닌 문장의 일부만 복사를 할 경우에는 팝업 메뉴에서 선택 복사를 누르면 전체가 파랗게 범위 표시가 보이면서 위에는 검색, 복사, 공유를 할 수 있는 메뉴가 생깁니다. 손가락으로 파란 물방울을 움직여 필요한 부분만 골라 범위를 선택하여 메뉴에 복사를 눌러주면 원하는 부분만 복사할 수 있습니다. 카톡이 아닌 다른 앱에서 복사하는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네이버에서 원하는 기사에 들어가서 기사를 보다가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손가락으로 잠시 누르면 이와 같은 메뉴가 보입니다. 여기서 복사나 모두 선택을 사용할 겁니다. 선택 복사의 범위를 조정하는 것은 파란색 물방울을 움직여서 결정하는 것으로, 범위를 설정하고 난 후에 손가락을 떼면 위에 복사 메뉴가 나오고 그 중에 복사를 선택을 하면 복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복사한 내용을 붙여넣기 위해서 앱 전환 버튼이나 홈 버튼을 이용하여 삼성 노트를 열고 오른쪽 아래 연필 표시를 누르면 새로운 노트가 생깁니다. 빈 화면을 손가락으로 꾹 누르면 상단에 메뉴가 보이고 그 중에 붙여넣기를 선택을 하면 이전에서 복사한 글이 들어옵니다. 위에 제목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에 제목을 만들고 돌아가기 버튼을 사용하여 앱을 종료를 하면 자동 저장이 됩니다. 카톡에서 이미지 저장하는 방법을 보시겠습니다. 카톡으로 들어가 원하는 사진을 찾은 후에 사진을 선택을 하면 큰 사진으로 변합니다. 왼쪽 아래에 아래 화살을 누르면 갤러리에 사진이 저장이 됩니다. 여기 같은 경우에는 묶음 사진이나 개별 사진을 선택하도록 되어 있는데 묶음 사진 전체를 저장하겠습니다. 홈 화면으로 돌아가 갤러리를 찾아서 사진이 저장이 된 것을 확인합니다. 홈 버튼이나 앱 전환 버튼을 사용하여 삼성 노트 앱을 찾아 들어갑니다. 오른쪽 밑에 연필을 눌러서 새로운 노트를 만듭니다. 오른쪽 위에 점 3개를 선택해서 누릅니다. 그러면 팝업 메뉴가 생기는데 그 중에 제일 위에 삽입을 선택을 합니다. 우리가 삽입하려는 것은 이미지니까 그래서 이미지를 선택을 합니다. 이미지가 들어가 있는 갤러리 앱을 선택을 하면 저장된 이미지를 볼 수가 있습니다. 원하는 이미지를 선택을 하고 오른쪽 위에 완료를 누르면 삼성 노트에 삽입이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크기는 임의로 조정을 해주고 제목을 만들고 되돌아가기 버튼을 연속으로 눌러서 삼성 앱을 종료를 하면 자동 저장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스마트폰을 더 똑똑하게 활용할 수 있는 세 가지 기능을 함께 배웠습니다. 앱 전환, 복사와 붙여넣기, 그리고 이미지와 문서의 저장과 첨부까지. 처음엔 조금 어색하실 수 있지만 몇 번만 연습하시면 금방 익숙해지실 겁니다. 다음번에도 더 유익한 영상으로 여러분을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